2주 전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니께서 오랜 병환 끝에 하나님 곁으로 가셨습니다. 지나고 보니 어머니께서는 아버님께서 세상을 떠난 후 어린 자식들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셨던 것 같습니다. 60세가 넘으시면서 여러 병을 앓기 시작하셨고 마지막 13년은 요양원에서 쇠약해져가는 육신과 정신을 겨우 붙잡으시면서 삶의 마지막을 보내셨습니다. 어머님을 모시고 중환자실과 병원을 오가는 30여 년의 세월 동안 효도라고 포장된 저의 언행에 많은 형제들 중에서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하나 하는 원망의 마음이 없었다면 거짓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힘든 마음을 다잡고 병간호를 하면서 부모한테도 일이 어려운데 사랑이라는 것을 타인에게 진심으로 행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자식의 속마음을 하늘에 계신 어머니께서는 다 용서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믿음의 생활을 시작한 20대 후반부터 하나님을 알기 위해 살아온 지난날을 생각해 봅니다. 청년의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되어 말씀과 예배를 통해 깊어지는 신앙 속에서 기존 교회를 떠나 새로 시작한 예인교회를 마치 이제 갓 태어나 마냥 돌봐야 되는 어린아이같이 생각되어 많은 사역을 감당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역을 통해 한 신앙생활이 마냥 즐겁고 기뻤다는 말도 거짓임을 고백합니다. 힘들었고 피하고 싶었고 왜 다른 성도들은 이 일을 감당하지 않으려나 하는 원망의 마음을 가진 적도 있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 예전을 돌이켜보니 하나님을 기쁘게 한 일이 거의 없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일과 관계에 지치고 이제 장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인교회도 그 이름은 변함이 없지만 20년 전 시작된 예인과 지금의 예인은 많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예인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향하는 목표와 가치를 지켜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배 장소의 문제, 구성원의 변화, 세대교체 등 많은 어려움 속에서 깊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여 년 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잔을 아직 다 마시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 잔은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앞에 놓여 있을 것이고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사랑과 소명으로서 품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삶이 더 중요해지는 오늘날 주님의 소명을 받는다는 것은 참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 아니, 피하고 싶고 편한 길을 가고 싶습니다. 그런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직 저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느끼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예인교회가, 저희 구성원 모두가, 저희 성도 모두가 한 걸음씩 더 나갈 수 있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미래를 헤쳐나갈 젊은 세대를 북돋아 주시고 또 노년과 장년 세대에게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인교회가 이 세상에서 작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교역자를 포함한 모든 이들을 사랑으로 감싸주길 간구합니다. 너무도 부족합니다. 늘 원망과 비겁함 속에 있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작이 없나이다. 마치는 순간까지 함께 하시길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